야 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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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리플리판 왔습니다 리플리판. 사이즈는 많이 안큰것 같은데. 아 대박 대박. 드디어 리플리판. 드디어 청세치가 왔어요. 야. 안 나도 락수락 2월 말부터 계속 기다렸던 리플리판이 이제 드디어 이제 오늘, 오늘이 3월 19일이니까 올해 리플리판이 잘안 잡히는 것 같아요 4월 달부터는 많이 온다고 하는데 미? 베리아피? 바이어는 아직 안 왔는데, 어, 오늘 요기 청소치가 많이 안 잡힐 때는 어, 1kg에 한200 p e 정도 되는데, 아이, 아이, 라만

Kristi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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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 Kristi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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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o Kristina, Kristina, Kristina,

<laughs> Ay, na mo pa. Uy ko na <laughs> na i. Dalas ka. Yo na konton. 이미. 투데이 신오빠. 자 신오빠는 그냥 숯불구입니다. 숯불구, 바베큐라고 해야 되나? 이마이 신오빠 라미까요 어? 넘을까요? 진을 Ang sikilas <laughs> ang <Rocha>. Ang lahat. <laughs> 하나가, 리플리판, 이건 좀 사이즈가 작은 거라, 하나가 한 5kg 정도 되네요. 자, 바이어가 지금 이제 어라이브 하, 해가지고, 이 보라색 옷을 입으신 분이 바이어인데, 어, 리플리판은 이제 여기서 바로 구매해가지고,

롤롤 말고 다른 분이 조업을 해가지고 잡은 것 같은데 이건 사이즈가 많이 크네요. 다양 다양. 다양 다양. 아, 이거 많이 커가지고, 아저씨 힘들겠다, 무거워서. 이제 롤로이는 이제, 이제, 바이한테 넘기고 집에 가네. 아저씨는 이제 이거 수매해가지고, 다파 한 그루다가, 이제 가져가서 이제 판매를 하시겠죠.

2 0 k 로 이거 사이즈가 커서 한20한이 어, k g 가까이 되네. 얘는 다양 다양이라고 하는 얘는 이거는 스테이크도 맛있고 어, 그리고 이제 국물 어, 스프 만들어도 맛있고

자, 이제 아저씨가 이제 다파로 한으로다가 이제 판매하러 가실 것 같아요. Today, how much income? Income today? Ah, yeah. How many income? Uh, one of One only. One of Huh? <coughs> one thousand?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so Gõ Để không bỏ じゃあレッツラッ n g